한숨 왜 이렇게 많이 쉬노?
남자의 소울푸드 jeyuk이 땡기네.
jeyuk 하는 중. 온다 가자. 해줄게. 가자 가자.
진짜?
해줄게. 온다 가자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앞다리살로 제육볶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 고기 핏물 좀 뺄게요. 물기 제거. 이걸 해야 잡내도 안 나고.
나 아프겠지. 아, 목마르네.
야, 갈비 어디 갔노? 야, 뭐 안 했나? 가지고 온나? 뭐 하는데?
왜?
아, 그거 써야 돼 여기 준아. 부어 부어.
비법 소스야?
아, 비법이야 이거. 부어 부어 부어. 오케이, 여기까지. Good. 이제 먹어도 돼. 연육작용. 이렇게 해서 30분간 재우면 됩니다. 준아, 쌍추 좋아, 쌍추.
어?
쌍추.
준비 다 했다.
갔다 와.
상추 근데 그 뒤쪽으로 가셔야 돼.
아따 마 싱싱하게 잘 컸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가 다 했습니다. 용아, jeyuk 먹으러 온나.
가자 가자.
안녕하십니까, 시골놈들입니다. 오늘은 남자들의 소울푸드 제육볶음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직접 딴 상추랑 그리고 직접 담은 김치도 준비했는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쌈 그냥 따먹어볼까? 와, 듬뿍 올리고.
와, 니 잘한데. 쌈장도
마늘 듬뿍.
이 쌈장도 직접 만든 거거든. 와, 어때? 와, 나는 흰쌀밥을 가득 떠서, 이렇게 탁. 와, 나 이거 오늘 너무 먹고 싶다 지금. 한숨이 나오더라.
아, 맛있다. 제육은 어떻게 해도 맛있다, 맞지?
와, 최고다.
밥만 이렇게 올려볼까?
상추 맛있지? 고기 듬뿍 얹고 마늘 두 개씩 딱 해가지고
맵디.
쌈장.
밥.
안 맵지, 에이.
밥 안 올려?
난 고기만.
어. 뭐, 나는 상추에다가.
응.
그냥. 아, 밥도둑, 밥도둑. 아, 잘 먹는데. 나도 상추 크게 2점. 아, 신김치 진짜 잘 익었거든. 신김치 듬뿍. 그다음에 치즈. 일로와.
와. 상추 미쳤다. 와라노 이거. 와. 상추 와라.
아, 막 대충대충 넣는 것 같더만. 간 잘했네. 아, 잘한데.
손맛, 손맛.
아,
와.
우리 할머니 느낌 나는데.
그 정도가.
대충 팍팍 넣어도 맛있네.
많이 하다 보면 이제 계량 안 하지. 그냥 한 번에 바꿔 하지.
아, 이게 내처럼 입 작은 사람들은 진짜 고기를 이렇게 막 진짜 억수로 듬뿍 넣고 싶은데
안 씹어지지?
힘들어. 근데 많이 넣어야겠다. 그건 모르겠고. 와, 마늘 하고. 아, 신김치 하나를 딱 넣으니까 느끼한 맛이 싹 잡히네.
깔끔하지?
깔끔하게 딱 떨어지네.
일로 와.
아, 상추 진짜 맛있다. 와, 상추 왜 이렇게 맛있네. 야, 고기 진짜 많은데? 너무 많이 했나? 고기를? <laughs> 큰일 났네.
좋다. 딱 좋아. 근데 지금 흰 쌀밥에 총각김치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. 흰 쌀밥에 맞지?
진짜.
진짜 맛있는 기사식당은 이런 것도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거든. 아, 맞다.
응.
이거 니 마늘 있잖아.
응.
왜 썰어 먹어야 되는지 알아?
어디를?
이 마늘. 이 마늘 썰어 왔잖아.
어, 떨어졌지. 이름 먹더만.
이 썰어 먹어야 몸에 좋은 거 알아?
아, 진짜?
통마늘로 먹는 거보다.
아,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었나?
그럼 뭐더라? 뭐 마늘을 이렇게 썰면은 뭐 성분이 딱 변한다고 했는데.
음.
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뭐 좋은 성분으로 바뀐다고 하더라고.
처음 알았네.
알리신인가 뭔가.
와, 진짜 많다. 네. 이거랑. 와.
벌써 비벼 먹는다고?
jeyuk이 딱 매콤한 맛있네. 안 맵고, 맞죠? 딱 매콤이다, 매콤.
그래? 그래서
밤에 운동할 때 딱 좋더라. 쌀쌀해갖고.
맞아.
야, 밥을 얼마나 많이 팠길래 이래 맞노 밥이. 거의 세 그릇인데.
한 두 공기?
음.
잠깐만. 그럼 비벼 먹어보자. 양파 딱 넣어주고. 비벼가지고. 아, 입이 너무 작다. 김치. 와,
음.
양파 달달하다.
음. 와. 자,
응.
고기 봐, 고기, 고기.
응, 그래 먹어.
음. 아, 맛있게 해가지고 진짜 맛있네.
진짜 너무 맛있다. 나 고기 딱 적당한데?
어, 맞네.
응.
다 먹었지네. 아니, 토치로 해놓으니까.
불맛 난다, 진짜.
맞죠?
응. 불맛이 싹 올라와가지고. 여기다가 신김치 딱 걸쳐가지고. 아, 들어갈라 모르겠네.
딱 올렸어. 밥을 싹.
음.
여러분, 오늘 남자들의 소울푸드 제육볶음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내가 먹어본 jeyuk 중에 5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.
다섯 거라 많은데 좀. <laughs>
<laughs> 진짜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. 거기다가 이게 직접 재배한 상추랑 같이 싸 먹으니까 너무 신선해가지고. 근데 이게 네가 미리 재워놔가지고 이게 양념이 잘 배어 있던 거지.
한 30분 재웠거든.
30분 정도 맞지? 그러니까 대충 탁탁탁탁 그냥 넣는 것 같은데 요리 엄청 잘하는 것 같습니다, 준영이가.
잘한다니까.
고맙다, 준영이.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 한 주 잘 준비해서 건강하게 출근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
감사합니다. 아, 이 큰일 났네 이거. 오래 놔둬가지고 다 달라붙었네. 아,
우리 휴지 많이 먹겠는데, 준영이?
큰일 났다 이거. 아, 아닌데 이거. 빨리 빼.
키친타올도 좋은 거 쓰자.
그러니까 빨리 빼야 되는데. 아.